네, 안녕하세요. 화가의 텃밭입니다. 아, 딱 요맘때 구월 한 십 일, 십이 일 요 정도 어, 되면 날씨가 굉장히 서늘해지죠. 저녁에. 그것도 비가 온 뒤에 에, 딱 이렇게 날씨가 선선해지면 나타나는 얘가 바로 어, 반딧불이입니다. 옛날에는 정말 크리스마스 트리를 본 것처럼 저희 집 뒤에 산에 어, 반딧불이가 굉장히 여기저기서 반짝반짝거리고 저기 멀리 있는 하늘에 그 자그마한 별빛처럼 얘네들이 막 반짝반짝하면서 날아다녔거든요. 어, 근데 오늘은 한 마리밖에 네, 보이질 않네요. 나중에 이 무리가 음, 보이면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딧불이가 보니까 여기에 마디가 형광 불빛을 내는 마디가 두 개 있으면 수컷, 수컷이래요. 마디가 한 줄이 있으면 암컷이고. 그래서 얘는 어, 성충인데요. 이슬만 먹고 자란대요. 보통 일주일에서 뭐 길면 이 주 정도 생존을 하는데, 음, 이 그 빛을 내는 이유가 어, 암컷을 찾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근데 알하고 애벌레하고 번데기도 빛이 난다고 그러네요. 그, 음, 어떤 생존이나 번식을 위해서 네, 어, 빛을 낸다고 합니다. 어, 얘네들은 몸 안에 독이 있어서 어, 이렇게 빛을 내고 어, 날아다니는 속도가 느려도 어, 안 잡혀 먹는데요. 천적들이 이미 이제 그 학습이 돼 있어가지고 어, 안 잡아먹는데요. 그래서 일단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빛을 내는 거에 비하면 그렇게 어, 뭐 좀 멋지게 생기거나 뭐 우아할 정도로 이렇게 뭔가 생김새가 멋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어머, 어떡해. 응, 봐주세요. 네. 한번 자세히 관찰해 볼게요. 네. 그렇게 생김새가 이렇게 뭐 단단하거나 멋져 보이거나, 아, 굉장히 평범하게 생겨가지고 좀 놀랬습니다. 제가. 네. 그래서 어, 얘 불을 한번 꺼볼게요. 자, 아이고, 요렇게 생겼어요. 빛을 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놀래가지고 빛을 낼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잠깐만, 내 손으로 옮겨졌는데 빛을 내진 않는구나. 얘가 당황했나 보다. 당황했어. 빛을 안 내는 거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볼까요? 빛이 나는지. 음. 그러면은 이거를 바깥에 이제 예, 날려 보게, 보겠습니다. 그럼 빛이 나는지. 뭐, 음, 불을 켜서 한번 자세히 관찰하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날아다니네. 어. 봐주세요. 카메라를 봐주세요. 계속 날아다녀서 찍으려고 해도 찍기가 힘드네요. 얘가 좀 당황했나 봐요. 음, 여기 보이죠? 마디가 두 마디가 있는 게. 음. 아니, 그 성충만 그 이렇게 형광빛으로 발광을 하는 게 아니고, 빛을 내는 게 아니고, 알이랑 애벌레랑 번데기까지 빛을 낸다는 게 생존을 위해서. 그 빛을 보고, 아, 얘네들은 독소가 있기 때문에 잡아먹으면 안 된다, 이런 게 에, 있는가 봐요. 그래서 음, 오히려 빛을 내는 게 어떤 음, 바닥에 붙어가지고 잡기가 좀 힘드네요. 빛을 내는 게 뭐 어떤 그 뭐, 어, 눈에 띄는 행동이 아니라 어, 자기를 잡아먹지 말라는 경고, 나한테 독이 있다, 나를 잡아먹지 말라, 이런 그 경고등이라고 한답니다. 자, 아, 이제 딱 얘는 정말 <laughs> 날씨를 어떻게 알고, 비 온 뒤, 기온이 이렇게 비가 온 다음에 기온이 이렇게 서늘해질 때 딱, 딱 요때만 나오더라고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있다가 밖에 한번 내보내면은 빛을 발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빛의, 빛의 밝기가 건강을, 네, 어, 나타내는 거래요. 빛이 밝으면 그만큼 건강한 애고, 어, 빛이 약하면 조금, 네, 그만큼 좀 약한 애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암컷들이, 어, 빛이 강한 애들을, 네, 어, 찾는데요.
아, 안 보이는 곳으로 숨었네.
오, 어, 예쁘다. <laughs> 오.